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논어 제삼 편 팔 일 십이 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여제, 제신여신제, 자왈, 오불여제, 여부제 그랬습니다. 그 보시면 조상에게 제사 지낼 때에는 조상이 앞에 계신 듯하고 정성을 다해서 제사를 지내고, 신에게 제사 지낼 때에는 신이 앞에 계신 듯이 해야 된다. 경건하게 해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공자 말씀하시기를 자왈 오불여제, 내가 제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여불제, 여부제, 내가 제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이거 불여 참여하지 않는다. 그러면 마치 내가 제사를, 제사를 안 지낸 것과 같다. 그런 말이죠. 뭐뭐와 같다. 예. 네, 뭐뭐와 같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제자가 보면 옛날에 이제 제사 지낼 땐 정성을 다해서 드렸어요. 그래서 그냥 이 제자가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글자를 한번 볼게요. 제자를 이렇게 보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간머리를 딱 하면 여기다 씌우면 요게 살필 찰자가 돼요. 예, 글자를 한번 좀 쉽게 한번 가자고요. 그래서 이제 살필 찰자고요. 옛날에는 살펴보는 게 제사의 그 제사를 지낼 때 그 음식을 장만할 때 그것을 아주 그 저기 정성을 다해서 잘 살펴서 이렇게 뭐, 뭐 예를 들면 뭐, 음, 다른 물질이 이제 끼이지 않도록 이제 그렇게 이제 잘 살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면 살필 찰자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는 여, 여는 뭐뭐와 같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거, 이거 이제 반대말이 되는 것은 이제 불여 이제 이렇게 되겠죠. 뭐뭐와 같지 못 않다, 그죠? 뭐뭐와 같지 않다. 그래서 이제 여는 이제 뭐와 같으냐면 참고적으로 약하고 이제 많이 같고, 그다음에 얘는 뭐와 같으면 이제 여러분 다 아다시피 이제 불약하고 같다, 이제 그런 말이죠. 그래서 그 다시 한번 이제 보시면 제여제, 제신여 신제, 자왈 오불여제, 여부제 그랬습니다. 그래서 조상에게 제사 지낼 때는 조상이 앞에 계신 듯이 하고 정성을 다해서 제사를 지내고, 신에게 제사 지낼 때에는 신이 앞에 계신 듯이 해야 된다. 경건하게 해야 된다. 공자 말씀하시기를 내가 제사에 참여하지 않으면 제사를 지내지 않은 것과 같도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자, 한 장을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왕손과 왕손가 문왈 여기 미어오, 요게 이제 속오 깊을 오 그런 뜻입니다. 영, 요게 이제 하여금령이죠. 예. 그래서 영미어조, 부엌조자입니다. 하위야 그랬습니다. 자왈 불연 그랬습니다. 불연, 불연. 획죄어천 무소도야 그랬습니다. 획죄어천. 그래서 이제 보시면 왕손가가 물었다. 이 사람 이름이에요. 여기까지가. 그죠? 사람 이름이에요. 왕손가가 물었다. 안방의 신의 아첨하기보다, 안방의 신이 이제 이거예요. 여기 이제 속오, 깊을 오, 아랫목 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안방의 신의 아첨하기보다 차라리, 여기 이제 미가 아첨하단데, 차라리 부엌의 신에, 부엌, 여기 부엌 조자입니다. 부엌의 신에 아첨하는 것은 것이 낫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고 이제 쓱 이제 넌지시 공자에게 떠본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여, 기, 영 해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해서, 해서 요거 이제 여기를 A라고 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B라고 이렇게 보면 A 하는 것보다 차라리 B 하는 게 낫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걸, 뭐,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하고 이제 물어봤어. 알면서 물어본 거죠. 공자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불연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획죄어천, 하늘의 죄를 지으면, 하늘의 죄를 지으면 무소도야. 여기에 이제 기도할 때 도자입니다. 빌도자야. 빌 곳이 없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늘을, 하늘을 그 이 오와에다 비유한 건데, 그 이것은 이제 그 요 부분에 이제 그 부엌은 왕손가로 비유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 요 안방이라고 말했죠 아까. 안방 또는 깊으로, 속오, 요 안방은 이제 영공이라는 사람한테, 이제 군주한테 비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왕손가가 실세였는데 이 왕손가가 슬쩍 그러는 겁니다. 그 쓸데없이 힘도 없는 영공한테 아첨하는 것보다 실세를 가진, 실세를 가졌다는 게 뭐냐면 부엌이라는 뜻이에요. 실세를 가진 나한테, 이것은 이제 부엌은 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한테 아첨하는 거, 그것이 무슨 말입니까? 이제 이렇게 말을 이제 이렇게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자왈, 그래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서는 아니 됩니다. 획지어천, 하늘의 죄를 지으면, 군주에게, 영공에게 죄를 지으면 빌 곳이 없어. 당신은 살아날 방법이 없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뜻을 갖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그 글자를 한번 좀 보시면, 요게, 요게 눈썹 미자예요. 눈썹 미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여기 하나 붙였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아첨할 미자로 이제 바뀐 거죠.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아첨할 미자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눈썹 미자는 이제 좀 알아두세요. 눈썹 미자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자가 나왔는데, 오자. 그 요게 이제 속, 속은 깊죠. 그 다음에 깊을, 그래서 오자입니다. 이게. 여기서는 이제 안방으로 쓰였는데, 안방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영공이라는 뜻입니다. 영공. 영공이라는 뜻인, 뜻으로 쓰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부엌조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부엌조자죠. 그래서 부엌조자인데, 부엌조자는 이제 실세를 얘기하는 거야. 아까 왕손가락을 얘기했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부엌조자예요, 이게. 부엌조자. 그래서 이제 부엌에 옛날에 이제 그 신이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왕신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죠? 조왕신. 부엌에 있는 신을 조왕신이라 그래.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 조돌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조돌. 옛날에 이제 조돌이라, 이건 조돌인데, 조돌은 굴뚝을 얘기하는 겁니다. 굴뚝. 굴뚝. 그래서 돌자가 나오면 이제 굴뚝 돌자 얘기, 굴뚝 돌자. 그래서 이제 부엌으로 난 굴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글자를 한번 우리가 한번 좀 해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죄가 나왔는데, 죄가 나왔으니까 이제 여러분들 우리 상식적으로 이제 죄가 나오면 벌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제, 어, 죄와, 어, 그래서 이게 죄와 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같이 좀 알아두세요. 예, 죄와 벌은 이렇게 쓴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짭, 빌 곳이 없다 이제 그랬습니다. 빌 곳이 없다 그랬는데, 요거 글자를 자세히 보시면 요거에다가 요게 이제 빌도자입니다. 근데 어, 글자가 좀 어려워 보이지만 별거 어려울 게 없어요. 잘 보세요. 제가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에다가, 이거에다가 목숨, 목숨 숫자를 갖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사일과 공일은 구촌이다라고 옛날부터 많이 배웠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글자를 이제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빌도자죠. 그럼 빌기자도 있어, 있, 있겠죠. 그럼 요 부분 이 부분은 이제 빌 기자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기도가 되는 거죠. 기도. 예, 기도. 그래서 이제 요렇게 글자를 한번 좀 우리가 좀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왕손가 문왈, 왕손과 문왈. 그래서 이제 왕손가가 이제 묻기를 여기 미어 오, 영미어조, 하위야, 자왈, 불연, 획재 어천, 무소도야. 밑에 보시면 왕손가가 묻기를 안방의 신에 아첨하기보다 권력이 없는 영공한테 아첨하는 것보다 차라리 부엌의 신에 나에게, 왕손가인 나에게 아첨하는 것이 낫다라고 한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런 뜻이에요. 그랬더니 공자가 그 말을 알아듣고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불연, 그래서는 아니돼요. 획지어천, 하늘의 죄를 지으면, 하늘의 죄를 지으면 무소도야, 빌 곳이 없소. 그러니까 빠져나갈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큰 죄를 짓지, 그렇게 큰 죄를 짓지 마시오. 이제 그런 말을 한 겁니다. 왕손가가 이제 그 공자한테 이제 비꼬는 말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비꼬는 말을 공자께서 알아듣고 이제 경고성으로 이제 말을 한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논어 제삼 편 팔 일 십사 장 들어가겠습니다. 같이 한번 좀 읽어보시죠. 자왈 주감어 이대, 아 이대, 그죠? 아까 한번 보시죠. 여기서 지금 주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대 그런 것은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 해서 이제 이대는 하나라와 은나라가 되겠어요. 우국, 아 여기 첩어가 나왔죠. 이게 이제 성하룩자입니다. 성하룩자는 건 찬란하다, 찬란하고 찬란하다 그런 뜻입니다. 호문제, 오종주 그랬습니다. 보시면 공자 말씀하시기를, 공자 말씀하시기를 주나라는, 주나라는 하나라와 은나라 이대, 그죠? 두 왕조를 하나라와 은나라 두 왕조를 이제 여기서 요거는 이제, 이제, 이제 귀감이란 뜻입니다. 귀감. 어. 그래서 이제 그 두 왕조를 이제 본받아, 본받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두 왕조를 본받아서 문화가, 문화가 찬란하다 그런 말입니다. 찬란하다. 그러므로 나는, 여기서 나는 누구야? 공자는 나는 주나라를 따르겠노라. 이제 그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아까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제가 말씀, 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알아두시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그 공자는 이제 하나라와 은나라에서 이제 이어져 온 주나라의 여기서 이제 그 문화가 아주 한창 번창하는데, 그래서 나는 이 주나라를 따르겠노라 이제 그랬습니다. 물론 이제 주나라 무왕을 이제 공자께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감자를 보시면 여기서 여기 이제 우리 요즘 말로는 이게 이제 볼감자 또는 뭐 감독할 감자로 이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무슨 말이냐면 귀감이다. 얘가 귀감. 음, 귀감인데 한번 보시겠어요? 귀감이다 이 말이야. 글자가 좀 어려운데 귀감이 이제 거울로 삼았다 그런 말이죠. 음. 거북이와 거울을 삼았다. 이게 이제 뭐냐면 하나의 모델로 삼았다, 모범으로 삼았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감은 여기서 요걸로 쓰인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시간을 빌어서 제가 이제 조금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거북, 거북, 요거, 요거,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 글자를 이제 여기서 자세히 한번 보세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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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게 거북이 얘기할 때는 귀가 되고, 땅 이름으로 얘기할 때는 구가 되고, 균열할 때는 터질 균이 되는 겁니다. 터질 균. 이 글자가 세 글자로 되는 거야. 거북이 할 때는 귀. 여러분 혹시 구룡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구룡포? 음, 구룡포 할 때. 그럴 때는 땅 이름 구. 그죠? 그 다음에 터질균. 터질균은 시험 문제 뭐 옛날에는, 옛날에는 시험 문제 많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그 열자죠, 열자. 그죠? 근데 오디변이 들어가는 거예요, 오디변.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균열이라 그래. 이럴 때는 터질 균, 찢어질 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터질 균, 찢어질 열. 그래서 균열. 읽는데 조심하세요. 귀열, no. 구열, no. 균열 이렇게 읽는 겁니다.
여기서는 귀감, 그죠? 요 이제 요거하고 똑같은, 요 아까 그 요거하고 요거, 아, 요거하고 같은데 뭐가 붙었냐면 옛날에 거울을 거울을 뭘로 만들었냐면 이제 주로 구리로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처럼 세분화되지 않았으니까 구리도 그냥 쇠로 본 거야. 그래서 쇠로 봤기 때문에 여기서 요게 들어간 거죠. 요게 쇠금자가. 그래서 요 부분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감자를 귀감으로 보는 거. 그 다음에 이 요게 이제 거북귀, 땅 이름 구, 그 다음에 터질 기운으로 쓰인다는 점. 그래서 균열이 여기서 나왔다는 거. 여기까지 좀 알아두십시오. 어, 그리고서 그 먹이 이제 그 요 부분이 나왔죠. 요 부분이 요게 이제 성하록자입니다. 성하록자. 성하록자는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이게 이제 성할 성자 아시죠? 네. 그래서 이제 성할 성자하고 의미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번성한다 그런 뜻이죠. 어? 막 일어난다 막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논어 제삼 편 팔 일 십오 장입니다. 한번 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입태묘 매사문 호괄 숙위 추인지자 지례호. 입태묘 매사문 자문지 왈 시례야 그랬습니다. 공자께서 태묘에 들어가 모든 일을 물으셨다. 어떤 사람이 말했다. 누가 저 추땅 사람의 아들이 예를 안다고 하였는가? 태묘에 들어가 모든 일을 묻고 있지 않은가? 공자께서 이 말을 듣고 말씀하셨다. 그것이 바로 예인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 이제 이제 공자가 태묘에 들어가서 태묘에 들어가서 공자께서 태묘에 들어가서 하는 예를 사실은 대부분 다 아시는 부분입니다. 아시는 부분인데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따라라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말처럼 그런 말처럼 거기 들어가서 자기 본인은 다 이제 태묘를 어떻게 해, 해야 되는지 다 알, 어떻게 예의를 갖춰야 되는지 다 알지만 거기에서 이제 매사를 다 물어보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존경해주고 존중해주는 거죠. 그랬더니 그 뜻을 모르는 혹자, 혹자가 공자님을 좀 얕보는 말을 한 거예요. 어떻게 추인지자라는 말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저 누가 저 저 추땅의 사 추땅의 사람의 아들 이렇게 공자라고 하지도 않고 추땅 사람의 아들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저 사람이 뭘 예를 아냐. 그래서 예를 이제 공자는 예를 완성한 사람인데 예를 아냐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 그러면 태묘에 들어가서 모든 걸 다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아는 바가 없어서 물어보는 거다 그렇게 생각한 거야. 그랬더니 공자께서 그것을 다 듣고 내가 비록 다 알지만 그래도 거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하는 것이 예인이라, 이제 그런 말을 이제 한 겁니다. 이렇게 묘자를 한번 잠깐 보실까요? 묘자를 보시면 이게 이제 집, 집이란 뜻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거기다가 아침 조자가 들어간 겁니다. 그죠? 아침 조자가 들어가서 사당 묘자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 부분인데, 요 부분인데 한번 보세요. 요 부분. 요게 이제 매양매자라고 그래서, 매양매자가 무슨 말이냐 하면 늘 이란 뜻입니다. 늘, 늘. 매양매자가. 그런데 요 앞에다가 우리가 이제 한번 같이 붙여볼게요. 요렇게 붙기도 하고, 요렇게 붙기도 하고, 요렇게 붙기도 하고, 또는 요렇게 붙기도 하고, 이게 이제 붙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부분이 금음회, 요 부분이 뉘칠회, 이 부분이 업신여길, 업신여길 모, 이 부분이 딸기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글자를 매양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다? 늘 이런 뜻이다. 늘. 그래서 매양매, 매일이라는 말 아시죠? 매일 그럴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날일자를 붙였어. 금음회, 금음. 금음 아시죠? 마지막 날. 그 다음에 이제 마음신변이 붙었어. 그러면 뉘칠회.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사람인변이 붙어갔어. 그럼 요거 이제 업신여길 모. 업신여길 모에는 여러분들 이제 아시다시피 요거 모욕, 그죠? 모욕 많이 아시는 말이죠. 그 다음에 모멸, 모멸감 이제 아시는 말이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딸기 매자는 이제 좀 어렵지만 이제 이렇게 한번 좀 글씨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태묘에 들어가서 매사를 물어본다. 요게 요거죠. 그래서 그렇게 태묘에 들어가서 매사를 모든 것을 물어보는 거, 그것이 예인이라 이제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이 내가 모든 걸 다 알아도 그쪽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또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에 가면은 내가 비록 다 알더라도 이제 물어봐서 그런 일을 이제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다시 한 번만 좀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자입태묘, 매사문, 호괄, 숙위 추인지자, 지례호, 입태묘, 매사문, 자문지, 왈, 시, 예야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봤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